와, 여기도 완전 시골이네. 여기에 이렇게, 오, 어떻게 들어가? 야, 저 입구를 저렇게 뚫어놔가지고 얘네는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길이 막 이래요. 오, 이야, 고분이 오, 바로 뭐 여러 개가 있었네. 오, 근데 저기 나온 토기 같은 거는 가야에서 왔네. 확실히 가야 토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쪽으로 공동묘지가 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이 아래쪽은 평지예요. 여기 다 논농사 짓고 밭농사 짓고 그랬겠죠, 그 당시에도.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 근데 여기 들어가 볼 수 있게 석실을 다 파내가지고 저 안에까지. 어휴, 근데 이게 길이, 아, 풀이 많이 나가지고 막 쓸리네. 반바지를 벗는데. 아이고, 불편하다. 어이구, 아이고. 야, 얘 거미줄도 쳐 있어가지고. 아, 야, 얘 거미줄 봐요. 어휴. 어, 요 뒤쪽으로도 또 있어요. 야, 여기, 야, 완전히 다 드러냈네, 여기는. 드러내고, 여기, 이렇게 있었던 거죠. 오, 저 모양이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저, 저런 데도. 어, 근데 다 풀이 우리랑은 참 달라요. 어, 문화재에 대해. 오, 이런데 완전히, 야, 여기 안에는 문을 열어 만들어 놔가지고, 이야, 이랬다는 거지. 야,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문인데, 어, 문은, 오, 아, 잠겨 있어요. 잠겨 있는데 저 속으로 석실이 이렇게 보이네. 와, 대단한데. 어, 근데 시멘트를 둘러놨어요. 이쪽으로 무너지지 말라고. 아유, 그런데 이게 좀 그렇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고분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문화재들 일본 애들이 많이 복원을 했거든요. 근데 그 당시 보면은 시멘트 친 데가 많어. 우리나라도. 얘네 원래 그러네. <laughs> 원래 이런 식으로 하네. 야, 이 무슨 문화재를 이렇게 엉터리로. 아유, 진짜, 진짜. 아, 아유다, 진짜, 아유.
저 위쪽이 후쿠오카 시내고요. 후쿠오카 시내에서 도시고속도로 타고 넘어오면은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면 내려올 수 있어요. 내려오셔가지고 이쪽뿐만 아니라 요 안쪽에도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고분군이 여러 군데 있어요. 공동묘지 수준의 그렇게 크지 않은 고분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